이 게임은 어, 배추는 소중한 먹거리이기 때문에 에, 바르고 소중하게 다룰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게임에 참여하시는 여러분들도 어, 바르고 소중하게 다뤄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서울광장, 예, 서울김장문화제 현장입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광장은 지금
어, 외국에서 오신 분들 지금 어, 이 축제에 참여하시기 위해서 아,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예, 영어 통역을 동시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몸빼 입고 난장 가자. 몸빼를 안 입으신 분들도 괜찮습니다.
Okay, so there's gonna be a little game that we wanna play. So if everybody wanna join, then they can join. And you can register up there and you can pick your teams if you want.
예, 오늘 김장문화제는 메인 행사로 김장난장이 펼쳐질 것입니다.
제가 얘기한 것보다 훨씬 길게 얘기하시네요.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듣는데. 자, 몸빼를 빌려드리고 있어요.
You can, you can borrow the pants if you want.
저쪽에 보시면 접수처가 있지요? 그쪽으로 가셔서 고추, 무, 마늘, 젓갈, 소금 중에 내가 무엇이 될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이미 설명했어요. 접수처에 접수를 하시면 몸빼와 내가 무엇인지를 나타내는 스티커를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팀을 선택하셔서 스티커를 붙이고 어, 각 팀의 폴대가 지금 보이시죠? 폴대 앞으로 모여주시면 됩니다. 마늘, 고추, 젓갈, 소금, 무 중에 한 팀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폴대 위에 올라가 계신 분들 보이실 거예요. 네, 그분이 바로 각 팀의 팀장입니다. 참고로 저는 젓갈 팀의 팀장입니다. 젓갈 팀의 팀장. 전 잠시 후 저쪽으로 갈 겁니다. 여러분, 젓갈을 선택해 주십시오. <laughs>
Okay, so there are five teams, and as you can see, there are poles, and on the poles there are some um, a person each, which will be the captain of each team. Um, so for the time being and for the game, um, we wanna kindly ask you so that you can just, um, kinda clear out from the poles and from sitting there for the game.
아, 그리고 오늘 게임을 진행할 배추는 먹거리이기 때문에 바르고 소중하게 다룰 것을 약속을 드리고, 그리고 게임에 참여하시는 여러분들도 배추가 먹거리이니만큼 바르고 소중하게 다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We wanna play the game with the cabbage, so, um, it's our food. So I, we wanna kindly ask you so that you can kinda take care of the food that we're gonna eat.
자, 폴대를 보시면, 폴대를 보시면 폴대 위에 올라가 있는 네, 몸빼를 입고 요 가슴에 각 팀의 스티커를 붙인 팀장이 있습니다. 그 팀장을 주축으로 보여주시면 돼요. 참고로 말씀, 참고로 말씀드리면 요 옆에 계신 요 팀은 젓갈팀입니다. 젓갈팀. 제가 젓갈팀 팀장이에요. 요거 안내 방송만 하고 그쪽으로 갈 겁니다. 젓갈팀 모여주세요.
예, 시끄럽습니다. 예, 여러 가지 안내 멘트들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제가 뭔가 말씀을 못 드리겠더라고요. 이제 좀 조용해졌고요. 예, 김장문화제 현장은 정말로 축제 현장 그 자체입니다. 예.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몸빼 입고 난장 까자. 몸빼를 안 입으신 분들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괜찮습니다. 네, 몸빼를 돌려 빌려드리고 있어요. 오셔서 고추, 무, 마늘,
야, 커다란 방석이네요. 예.
중에 내가 무엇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긴 뭔가요? 예. 게임을 하고 있는 건가요?
몸빼와
아, 아이들 체험 현장인 것 같아요.
스티커를
아이들 데리고 오면은 뭐 이런 게 필요하죠. 예. 우리 아기들도 데리고 왔으면은, 예, 이런 걸 한번 좋아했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
팀장을 주축으로 폴대 주변에
그리고 아, 이 인형 아주 익숙한 인형이죠. 예.
몸빼 난장까지.
자주 보던 인형인데요. 예. 예, 각종, 예, 공연단체들, 예, 부스가 있는 것 같은데, 예, 왠지 닫혀 있네요. 예. 여기는 서울도서관, 예. 구시청, 예, 자리를 만, 서울도서관으로 만든 곳이죠. 예. 그리고 여긴 뭔가요? 이거 뭐예요?
짠직하라고 사진 찍어드리고 있어요.
아, 예. 예. 공연단체 부스는 아니고 여기는 물품창고라고 되어 있네요. 예. 물품창고니까 뭐 닫혀 있을 수 있죠. 예. 예. 떠들썩합니다. 예. 축제 같아요, 진짜로. 예. 이게 뭐 아주 고상한 뭐 거리예술도 좋긴 좋지만은 뭐 거리예술이 그렇게 고상하지만 않지만은, 예, 좀 대중적이긴 하죠. 예, 하지만은 이 사람들이 모두 관심 있어 하는, 예, 김장을 주제로 축제를 여니까 생각보다 상-, 상당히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 예. 관심들이 많아서인지 아니면 홍보가 잘 돼서인지, 예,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나와 있네요. 예. 아직까지는 좀 뭐, 이 광장이 막 가득하게 채워져 있다는 느낌은 안 들지만은, 예, 서울광장 이렇게 활기 있는 거는, 예, 자주 보기 힘듭니다. 예.
박원순 서울시장이 상당히 밀고 있는, 예, 축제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예, 홍보도 좀, 좀 열심히 했겠죠. 예. 여기는 지금 몸빼 바지 등 입기 위해서, 예, 김장난장에 참여하기 위해서 접수 창구에 줄을 서 있는 서울 시민들입니다. 예. 어, 서울 시민만이 아니죠. 예. 예, 줄이 길게 서 있습니다. 예. 난장 접수, 예. 김장난장 접수입니다. 조금 후 네 시부터, 예, 서울, 예, 김장문화제의, 예, 제일 하이라이트 중 하나인, 예, 김장난장이 곧 펼쳐지게 됩니다. 예, 이만 김장난장이 본격 펼쳐지기 전, 예, 현장 스케치를 마치겠습니다.